질문하신 부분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이 문제는 뭐에 대한 얘기예요? 식을 세우고, 연립방정식을 세우고 연립방정식을 푸는 거죠. 그러면 식을 세워야 돼요. 자, 식을 세울 때 얘네들이 뭐에 대한 얘기예요? 농도에 대한 얘기죠. 자, 농도는 뭐분의 용액분의 용질 곱하기 백이죠. 백 됐죠? 자, 요 식을 기본식으로 해서 여기서는 무슨 식을 세우냐? 세 가지가 있죠, 지금. 농도도 있고 용액도 있고 용질도 있죠. 자, 용질식과 용액식을 세운다. 그러니까 농도식은 농도식은 세워갖고 푸는 경우는 이게 분수방정식이에요. 분수방정식 안 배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농도식은 없다고 보시면 돼요. 앞으로 앞으로 농도에 대한 얘기 나오는데 식이 필요하다면 용질식 아니면 용액식만 세우면 되는 거야. 자, 이거 똑같죠? 속도는 자, 시간분의 뭐야? 거리죠. 마찬가지야. 얘네들도 속도식이 같은 위치죠. 속도식은 없다고 보시면 돼. 시간식과 무슨 식, 거리식만 세우면 되는 거야. 자, 그럼 본격적으로 식을 세워보자고요. 자, 여기 사 퍼센트의 소금, 사 퍼센트의 소금을 엑스 그램이 있고, 그 다음에 육 퍼센트의 소금을 무슨 그램, 와이 그램이 있대. 자, 섞었어요. 섞었는데 몇 퍼센트의 소금물? 삼 퍼센트의 소금을 얼마? 백이십 그램이 되는가 봐. 됐죠? 근데 요거만 섞인 게 아니라 물을 더 넣었대. 그럼 물을 얼마만큼 넣느냐? 여기다 이제 물을 잡아놓은 거야. 물을 Z라고 넣어볼게요. 그럼 결국 문자가 몇 개야? X, Y, Z니까 식 몇 개 있으면 풀어. 식 몇 개, 세 개 있으면 풀겠죠. 식 세워보자. 그럼 나왔네. 이, 이때 사 퍼센트의 소금물과 더 넣은 물량, 내가 Z라 했죠. 사 퍼센트는 X라 했죠. X 있죠. 얘와의 B가 나왔네. 식, 벌써 식 하나 나왔잖아요. 식이 뭐야? 여기다 써볼까요? X 대 Z는 일 대 삼이야. 넘어가고 넘어갔네. 그죠? Z는 삼 엑스다. 벌써 식 하나 나왔어요. 자, Z는 삼 엑스 나왔죠.
그 다음에 아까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그 다음 식은 뭐로 만들어야 되겠어? 용질식이나 용액식으로 만들어야 되겠죠. 자, 용액 나왔네. 그럼 얘네들 다 합치면 얼마 나와야 돼? 다 합쳐보세요. X 플러스 Y 플러스 Z는 백이십 그램 나와야 되겠네. 백이십 그램 됐죠? 이제 식 하나만 더 나오면 되겠네. 용질식 나오면 용질, 그죠? 지금 소금물식 세웠잖아. 용액이 소금물이야. 소금물. 용질은 소금이야. 소금. 소금식 세우면 되겠네. 그럼 용질, 소금은 보세요. 용질은 어떻게 돼? 곱하면 되겠지, 이렇게. 그죠? 백분의 농도 곱하기 용액이다. 돼, 안 돼? 되죠? 그럼 여기에 용질 얼마 있어요? 잡아놓으니까 백분의 둘이 곱하면 돼. 사 엑스만큼 있네. 여기 얼마 있어요? 백분의 육 와이만큼 있겠죠. 여기는 백분의 둘이 곱하라 그랬죠. 삼 곱하기 얼마? 백이십. 이렇게 돼야 안 돼. 이와 같이 되겠죠. 됐죠? 그럼 얘 얼마이고? 삼십육 그램이네. 그럼 이거 다 더하면 얼마 나와요? 삼십육 그램 나와야겠지. 왜? 여기서 여기와 여기만 소금 있고 그 얘네들 합친 거 아니야? 물에는 소금이 없죠. 그럼 얼마? 백분의 식 바로 써볼까요? 아, 정리하고 써볼게. 사 엑스 플러스 백분의 육 와이는 얼마? 삼백육십, 아, 삼 점 육이네. 삼 점 육. 삼 점 육이죠. 이렇게. 됐죠? 그러면 사 엑스 플러스 육 와이가 얼마? 삼백육십이네. 그죠? 이로 나누니까. 자, 이 엑스 플러스 삼 와이가 얼마야? 백팔십이네. 자, 식 세 개, 문자 세 개 풀면 되겠죠? 그럼 뭐부터 없애자? Z부터 없애자. 일단 넣어보세요. 넣어보면 얼마야? 사 엑스 플러스 y는 얼마? 백이십이죠. 여기 있네. 이 엑스 플러스 삼 와이는 얼마? 백팔십이죠. 자, y를 없애자. 여기다 삼 곱해봐. 그 얼마? 십이 엑스 플러스 삼 와이는 얼마? 삼백육십이야. 이 엑스 플러스 삼 와이는 얼마야? 백팔십이죠. 빼. 됐죠? 그러니까 십 엑스는 얼마? 백팔십. 자, x가 나왔네요. x는 십팔 그램이 나왔어요. 그럼 y는 요따 넣으면 되겠죠. 십팔 넣어보세요. 십팔 넣으면 칠십이죠. 빼기 칠십이 하면 사십팔이 되나? 사십팔. 넌 물은 요거 세 배죠. 곱하기 삼 하면 얼마? 오십사. 그죠? Z, 넌 물은 오십사. 그죠? 여기서 뭘 구하라고 물어봤어요? 더한 물의 양이죠. 그죠? 그러니까 오십사 그램이다. 이렇게 하면 되겠죠. 제일 중요한 건 식을 세울 때, 자, 농도식 이거인 경우는 용질식과 용액식만 세워서 푼다는 거, 요거만 하시면 되겠죠.